제게 직결하세요.
아, 신챔프 애쉬 해야 되는데.
뭐든 해봐, 밥.
아, 가자 일단.
앞점프 장인 갑니다. 앞점프 장인.
지금 하지 마라. 지금 할 필요 없잖아. 가자.
야, 근데 이거 일러스트에 얼굴 좀 바꿔주면 안 되나? 왜 이렇게 허옇게 떠가지고 무섭게 생겼냐, 우리 아이가.
이거 진짜 뭐지? 약간 이렇게 갈게?
진짜 애가 제대로 기계 맛을 보는 것 같아. 어, 좀 있으면 그거다.
어, 없네?
뭐냐, 그 추가 시간 이제 뜩 뜬다, 이제. 오버워치. 그 뚜, 뚜, 하면 이제 추가 시간 뜨고
리산드라 누구야?
그거 하나 리산드라 그거 패시브 바뀐 거.
이제.
<laughs>
아, 리산드라, 설마 여기서 어시 없는 놈은 없지?
체폭탄.
에이, 리- 아, 이거 누구냐?
어시 없는 후구 여인네.
아, 설마 여기서
야, 잠깐만, 어시 없는 후구 있다.
뭔데? 야, 미친놈들아, 언제 싸웠는데, 이거. 야, 나 성간다! 시체폭탄! 받아라! 시체폭탄! 꺼사! 길은 모르겠다.
별로 이 스킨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
잘,
나 아웃별이 더 나은 거.
어, 나 왜 Q 이래 찍었지?
얘 잘못 만든 것 같은데 이거? 기분 탓이냐?
뭐가?
이거 잘못 만든 것 같은데 이거? 별론데?
잠깐만, 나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
오반데?
아마 궁이 대체가 좀 괜찮아.
궁이 괜찮다고? 오케이, 궁, 궁, 궁 보고 판단하자 그래.
일단 육 렙 떼고 보자, 일단.
아, 뭐야? 아, 여기 있었구나.
아니, 그래. Q 밑에 깔려, 이렇게 약간 좀 금색으로 깔리는 거 좋긴 한데. 뭐야, 이거.
아, 이거 라이즈, 라이즈 좀 봐줘, 누가.
아, 짧다.
적은 여럿, 범은 하나. 어? 엥?
아! 저게 안 죽네?
까비, 까비.
나랑 각 보고 쓴 건데, 저거.
어?
어?
어? 와! 아, 죽네?
감사합니다.
이, 이 나가고 있었어. 어, 청명. Thank you.
아니, 딱 봐도 Q마나 E에는 쓸 게 없어 보여서 바로 써줬다. 아, 추워. 너무 추워, 여기.
대구인데 춥다고? 대구가 더 춥나, 원래? 대구,
아, 여기 창문 열려있거든, 여기.
나 아까 앞점프 세 번 했는데.
어, 그, 그래.
나는 이 스킨 그냥 그거보단 별론 것 같아. 그 약간 그 뭐 오인궁.
오, 우와, 뭐야, 오인궁. 강, 강민, 강민 이건 뭐다?
응?
이건 뭐다?
어?
몇, 유튜브 각?
유튜브가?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녹화했나 근데?
아,
소리 뭐 합성하면 되지. 어? 아니, 거미 뭐야?
거미 딱.
아, 씨발, 이거 뭐야?
우와, 멋있다. 이 큐, 아, 큐, 이, 이는 이 맞지 저거.
아이, 나 이거 이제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할 게 없네. 어, 갈까?
이플 멋지다.
갈까?
진이
일로, 일로, 일로,
어,
간다.
일로, 일로, 일로.
에, 어, 뭐야, 왜 안 가?
엥.
시간 됐네? 한 대 맞고. 오케이.
왜 안 가가, 안 해, 안.
보셨고요.
이제 제대로 해볼까?
<laughs> 이제 제대로 해볼까? 미친 새. 야, 이거 얘 이거 뭐냐? 갱플랭크.
아, 근데 저게 좋더라, 여기서는.
아, 그래?
저거 아니면 착취가 좋더라. 아, 근데 이제 바뀌어가지고 좋은지 모르겠다. 이거 바뀌어가지고 뭐 어떻게 됐더라? 수아.
야, 야, 들어간다, 바로.
네, 수학 바뀐 거는 진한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더라. 내가 봤을 때는.
들어가! 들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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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쉔 잡아, 쉔 잡아.
해왔다.
얘 왜, 야, 왜 가만히 있냐, 얘?
어, 잠깐만, 이건 잘못 들었다.
야, 왜 이렇게 아점프 많이 해?
야, 얘 뭔데 멘탈 나갔냐?
나이스.
달려라 마이 쿼드라를 위해.
던져, 던져, 던져. 많이 던져버려. 그냥 죽어. 제발 죽어. 죽었으면 좋겠어. 진짜 죽었으면 좋겠어.
훈훈한 셰프.
아, 제발!
아니!
난 갈게. 안녕.
아, 나 죽기 싫은데?
아니, 방금, 쓰레쉬, 리포 좀.
왜, 왜, 나 뭐 했는데?
내가 궁으로 남긴, 궁으로 날린 건 니가 E로 끌었다.
그게 왜?
에, 뭐야 이거.
이건 리포 사유되지 않나?
이놈들 뭐야?
그럼 니, 아, 그래서 니가 죽었다?
아, 저거 안 죽어?
어.
죽었네.
어, 야, 이거는 리포 사유가 아니라 이거 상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누가 나 불렀어?
응? 아무도 안 불렀는데?
민자 나 부르지 않았어?
불렀나?
아!
아, 진짜 이거 오인궁 꼭 올려야 한다, 홍대야.
어, 이거 어, 올릴 거다. 언제 올, 언, 언제 올릴지 모르지만.
야, 야, 쉔, 쉔아, 출발. 출동, 출동.
햄?
<laughs> 여기 쉔 어딨어? 쉔 보신 분?
어, 뭐야?
아니, 비켜!
쓰레쉬 스킨 저거 뭐냐? 새로 나온 거.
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사형
엥.
아, 좀 끌라고, 쓰레쉬. 진짜 끄는 거 한 번도 못 봐요.
끌, 끈 거 한 번도 못 봤다고? 이거 뭔 소리야 이건 또.
좀 끌어봐라, 제발.
끈, 끈 게 훨씬 많은데?
잘하는 게 없는데. 아, 와, 진짜, 진짜 짜증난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그거 아이가. 장대하게 퍼주는 거. 얼어붙어라.
아, 뭐 이래 상계에서 싸우냐, 이놈들.
아니, 거미!
와, 이제 끄네.
저게 안 죽네?
아니 이때까지 끈 게 얼마나 많은데 씨.
여기 끝 안 해?
어,
우와.
나이스!
어, 어,
아이, 방어, 씨.
이야, 강미 오리아나 궁 잘 쓰는데?
아! 저 새끼다!
아, 까비.
하고 있는.
잡나? 잡나? 아.
더블 킬 갈 것 같은데.
<laughs>
아이씨.
아, 근데 너무 세다. 쟤. 무대.
엥.
죽, 죽음을 받아들인 자의 최후.
어, 알파 저리 씹네? 그리고 마이는 할 게 없어졌다.
아니, 여기서 사기야, 솔직히.
많이 사기라고?
제가 거.
내가 해보니까 아무것도 못하던데?
마이야, 마이야, 튀었네.
왜 적팀이 약간 시식이 많으면 아무것도 못한다. 그러니까
에, 콩쿨감 이거 찍은 거 되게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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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얼어붙어라! 죽어버려, 걔야.
아야.
진짜 앞점프의 달인이네.
이런 게 바로 특타 아니겠습니까?
어? 아까 아까 뭐 터졌는데 뭐야?
엥.
앞점프 달인.
니산 바뀌었냐? 어? 뭐야, 내가 뭐 모은 거지?
예, 그러니까, 뭐지, 오리아나 붙이고 금색 이렇게 뜨잖아, 이 밑에 있는 뜨는 거.
아, 이거 뭐 이거 뭐 터졌는데?
이건 되게 이쁜데, 다른 거랑 다른 걸 못 느끼겠어.
죽어버려.
오.
와, 드디어 끄네. 미쳤다.
뭘 드디어 끄네야 씨.
어, 잠깐만, 만나갔다.
앞점프를 그렇게 해야 되니까 그런 거 아니야.
그렇지, 쉔, 쉔 가, 쉔 가. 아, 좀 끌어와봐. 나이스, 좋았어.
아니 야 뭐야 씨. 이 새끼 그냥 나 욕하고 싶은 거지.
나이스, 루시안, 루시안 출동, 루시안 출동. 터트려, 그냥. 그렇지.
아니, 좀, 맞지 말라고, 그런 거.
나이스, 나이스, 갱플 출동, 갱플 출동. 더블, 속박, 속박, 속박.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쓰, 아, 쓰레쉬.
어, 트리플 킬.
라이즈 떡상했다.
아, 뭐야, 이거?
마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지금 들어가면?
어?
와, 아, 내 눈!
와우. 그 아저씨 나왔는데 그 와우 하는 아저씨 있다 이가 윙크하면서.
오,
아, 씨, 저 개새끼.
그 아저씨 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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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윙크하고 딱 나오면서 와우 하는 그 아저씨 있다 이가 외국에.
어,
그 아저씨 나왔는데 방금.
나와야 된다고? <laughs> 나올까 그때?
방금 딱 하고, 딱 하고 나왔어요. 근데.
빨리 방어!
아, 존나 아파.
레알로 나왔어요, 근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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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에이, 들어갔.
야, 존나 아파! 존나 아파!
뭐, 뭐 어디로 떨어지게? 어? 뭐야? 아, 뭐야?
엘리슈.
어, 뭐야?
뭐, 뭐야 이거?
와, 비 온다.
<laughs> 어?
안 되네.
까비.
아, 이거 유튜브. 음.
들어갑니다.
그 들어갑니다.
어.
네, 죽으러 갔,
그, 들어갑니다. 올바른 판단이냐?
야, 딜러! 야, 딜러! 티타야! 도발 빠, 도발 빠졌잖아.
얘를 왜 때려?
아니, 도발 빠졌잖아. 오케이, 좋아, 잘했어.
아, 이거 점프 좀 잘 보면 되겠는데?
힐 받으러 가야지.
이거 잡으면 되겠는데?
너 살 수 있냐?
아, 근데 상대 씨씨기가 너무 많다.
네, 딜러 리산드라 없기 때문에 못 이기죠? 절대 이길 수가 없죠?
아, 왜 이렇게 쫄보냐. 다 따는데.
그러니까.
뭐야, 이거.
뭐, 앞점프 쓰고 들어가라고?
아니, 그건 아니고, 야. 아니,
건드린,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아니, 고속도 나왔잖아. 자신있게 한 대씩 때려.
오케이.
앞점프는 하지 말고.
봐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제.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가는 거지.
아!
다 땄다. 아이.
이 새끼 어디 갔어?
야, 리삼, 뭐 바뀌었냐? 바뀐 거 있냐, 뭐?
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패시브, 패시브 바뀌었어, 패시브.
개새끼 어디 가?
아니, 아까부터 못 보던 게 계속 나오길래 뭐지?
싶어가지고.
마무리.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저거? 노예, 노예.
그거 죽으면 분신 생겨. 그리고
죽으면 분신
야, 적,
폭발하면서 데미지였나?
생긴다고?
적챔이 줬잖아. 적챔 모양의 분신 나왔고 사 초 동안 걸어가다가 주변 터지면 코그모처럼 터져.
아니 그건 또 뭐야?
약간, 코그모?
야, 코그모지, 코그모.
샤코궁.
샤크 공은 아닌 것 같은데?
샤코궁? 샤코궁보다는 코그모,
뭐, 야, 모, 아니, 그니까 모대 궁이 터지는 거지, 코그모처럼.
코그모 패시브 같은 느낌인데, 나는.
그냥 앨리스 앨리스 검이란 앨리스 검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음, 내가 봤을 때 그냥 모대 궁이 코그모처럼 터지는 거야.
아니, 샤코 옛날 궁, 그래. 샤코 옛날 궁.
옛날에 그랬어?
어, 나 피해갔다. 살려줘! 살려줘, 이 새끼 뭐야!
눈덩이요. <laughs>
아이고,
아, 진짜 개빡치다.
아 말뚝대 말뚝대.
어?
아이고, 음.
어 방금 뭐야? 야 이제 죽게 놔둬. 이제 이제 죽게 놔둬.
민서야, 나 마나 없다 했어.
아, 죽었다.
가 가게 놔둬. 가게 놔둬.
가게 두어라.
고생했다.
많이 땄다, 근데.
아니 고생했다고 그래.
제일 많이 나왔다.
우리가 임마. 나 마나 없다.
나도 세다. 어 평타. 어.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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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평타, E. 아이, 뭐야, 이거.
여기 뭐야, 보호막이지.
아니, 또, 이거 생겼 왜?
저게 뭐야.
우리 마인 언제 올까?
우리 마이크 하고 있다.
따따따따따따따따.
약간, 약간 저.
아이, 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어, 뭐야, 이거.
얼려주마! 얼!
다 잡았다며? 역시 동현이가 말하는 거 반대가 되는 건가?
근데 다 잡았다고 이거 죽었잖아.
아, 근데 저 패시브 크기 좀 크네, 생각보다. 되게 큰데? 그나마.
야, 잘 바뀐 거 아니야 저거? 아닌가?
잘 바뀌었지.
아니, 너무,
난 근데 옛날 패시브가 좀 더 나아 보이는데?
맨날 패시브 그냥 스킬 공짜 하나로 쓰는 거 아니야?
응.
그니까, 그게 훨씬 낫지 않나?
근데 쿨이 너무 길었다.
훨씬 낫다고? 후반에 별로죠.
십팔 초, 십팔 초.
쿨 너무 길다, 그건, 솔직히.
그래서, 그 뭐냐, 많이 그랬잖아.
근데 이거 Q가 있다, 얘가 마나 사용량 줄어들었다.
패시브. 대신, 딜 좀 깎았잖아, 그래서.
이 D 너무 떨어졌다, 근데, 그 대신.
딜 좀 많이 깎았더만, 대신에. 패시브 때문인지 몰라도.
아니, 좀, 그런 거 좀 맞지 마라, 진짜.
근데 왜 사용이 안 돼?
누가 맞았냐? 난가? 나, 나 마인.
아, 일부러 땄다, 얘가 그래가지고 내가 트래픽이 안 보이나, 아니, 나 때문에.
일부러 땄다고?
응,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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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절대 킬 못하게 막아.
아, 매.
어떤 놈한테, 커다란한테 버려, 버려본다고.
어? 저기 배리어 뭐야? 배리어 뭐야?
와, 방생.
아, 이걸 방생?
뱅생한다고, 뱅생.
야, 어디가 마인.
나이스, 많이 담아.
이걸 뱅생한다고?
아니, 씨발.
에, 나, 나 들어간다. 딸 준비해라.
아니 그래서 뱅은 어떻게 된 거야? 뭐 어떻게 된 어떻게 된 거지 뱅?
나, 나 들어간다. 딸 준비해라.
몰라, 일단은, 뱅도 계속 끊기자, 뱅도 퇴출하지 않았어.
아, 타 오라고, 이 새끼야. 나 들어간다고.
아 민수 소리 존나 시끄러워서 강미 소리가 안 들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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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비...
<laughs>
어?
어, 앞점프한다. 에휴, 에휴.
아, 근데 방금 그거 앞선 해야지.
야, 이놈들아.
근데 피 사백이 Q 한 방에 날아갈 줄 몰랐는데.
아니, 제 특보잖아요.
아니.
들어가자.
아니, 큐더블유
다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야, 다
기록했더만.
많이 왔다, 많이 왔다, 많이 왔다.
땄대, 다 땄대. 못 따, 다 못 따겠다. 다 못 다 따, 과연 다 따나?
다 땄다, 다 땄다, 다 땄다, 다 땄다, 다 땄다.
어, 다 딴 거 같다, 이번에. 아닌가?
다 땄다, 다 땄다, 진짜 다 땄다. 이건.
마이야 쉴드 받아.
아, 하면.
야, 여기 커드라 있다, 여기 커드라 있다.
아니, 펜타 주면 안 돼! 버릇된다.
어?
어? 어? 어.
다 죽어, 다 죽어. 우리 다 죽어야 돼. 살려주지 마.
야, 내가 평타만 때려도 이기겠는데?
실만. 라이즈 이겨. 라이즈 이겨. 우리 가만히 있어. 트타 가만히 있어.
아, 아, 때릴 거야? <laughs>
했는데, 근데.
야, 이거, 야, 이거 보면 뭐야, 보면 뭐야. 아니, 보마가 왜 이렇게 차? 야, 보마 왜 계속 차? 어? 야, 이 새끼. 야, 미니언아 힘내.
어? 아이, 뭐하네.
안녕하세요! 아, 까비, 까비.
막 타실려.
낚시 터진 놈들. <laughs> 마지막에 이거 뺏어갔어, 이거. 억장 무너진다.
내 건데.
제발, 제발, 제발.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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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 새끼 버려.
쓰레쉬 죽어, 쓰레쉬 죽어, 쓰레쉬 죽어.
버려? 야, 버려?
이 새끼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나이스, 죽어.
야, 트타 버려, 트타 버려, 트타 버려, 트타 버려, 트타 버려.
죽어, 죽어, 죽어.
아, 이거.
버려, 버려, 버려. 트타 버려, 트타 버려.
들어간다!
트타 버려, 트타 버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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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산 버리자, 리산.
어, 리산 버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살려줘! 빨리 살려줘! 어, 구멍 써줘!
민수 그게 뭔지 아나? 뿌린 대로 거두리라. 아, 뭐야. 뭐야, 이거.
까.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뭐야, 이거. 나
바뀐다,
아,
패시브 되게
레이싱한다.
살려줘라.
있네.
얘 좀 살려줘라.
어?
진짜 살려줬네?
살려줬네.
빨리, 빨리, 펜트, 아, 그, quadra kill 주자, quadra kill, quadra kill.
뭐야, 이거.
아, 오리아나, quadra, quadra, quadra 때리지 마.
엘에스 나오자마자 끌게.
비비자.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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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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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버려? 어?
안녕히 계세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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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진다, 진다, 진다.
아, 이 새끼들.
무조건 빼, 빼.
아, 야, 야, 잠깐만,
나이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죽어!
야, 야, 물귀신, 물귀신, 이 새- 물귀신, 물귀신.
나이스, 나이스, 떡상, 떡상, 떡상.
나이스.
나이스.
그래, 우리만 살자.
야, 이,
아, 안타깝다.
야, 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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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준비됐나?
다음에, 다음에.
들어갈 준비됐나? 나 싸울 준비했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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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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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진짜 인성이 얼마나 심한데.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어, 버려, 버려, 버려.
맞점네!
아!
쓰레기 새끼.
<laughs> 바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버려 이기가 나네.
인상이 올바른 친구들이다 진짜.
야, 리선 들어가. 리선 들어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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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니, 들어가자니까, 미친 새끼야.
<laughs> 이제 진짜로 가짜도 구분을 못해, 이제 우리 팀. 다 거짓, 다 거짓말이어서 구분을 못해.
자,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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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laughs> 그 뭐야.
아, 씨발, 뭐야, 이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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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살려줘!
이런 거 좋아.
저 삽질하는 저거.
아 뭐 이러다 역전 당하면 씨.
애들.
야, 갱표 끌지 말라고, 쓰레쉬야.
아니 둘이라도 빼놔야죠.
어, 뭐야.
버려.
<laughs> 쓰레쉬가 끌어도 버려, 이, 이게.
아니 뭐 다 버려. 야, 이 새끼. <laughs> 이길 생각 없냐? 어?
<laughs> 야, 이제, 이제 싸우자. 진짜 이제 싸우자.
위험했다.
아, 근데 쓰레쉬 쿨 깎인 거하고 마나 깎인 거 좀 괜찮긴 하다, 확실히.
들어가자.
좀 끌어와봐.
아야.
왜 잘하는 게 없냐? 나 간다, 지금. 얼어붙어라! 씨발, 야, 쉔 잡아!
다 잡았네. 거의.
아, 내 부하들 겁나, 겁나 열심히 달리네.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이것만 밀어.
내가 매력.
라이즈 나오거든 라이즈.
에, 나온 새끼 펜타 주자. 나온 새끼 펜타 주자. 나,
아!
아!
나온 새끼 펜타 주자.
아, 진짜.
아무도 안 나오네. 타워 펜타. 어?
아, 쓰레쉬, 아.
아, 뭐야, 앨리스한테 왜 주냐, 쓰레쉬야.
아! 아 아니 왜 왜 왜?
아, 진짜. 쓰레쉬님 좀 눈치가 없네.
죄송합니다. 반성하겠습니다.
그래, 눈치 없어갖고 사회생활 가능함?
앨리스 지가
마가나 있어, 막.
난 갈수록 단단해지는데. 아,
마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랑, 있는데 이제 마가, 이거 써야 돼.
그래 진짜 이길 생각인 것 같은데?
들어가자.
가자! 루시아 묶어!
아, 내다 쟤들.
그니까.
오호?
그렇지, 그렇지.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오호.
야, 펜터 어디 갔냐?
펜타 누가 먹었지?
야, 또 던져, 또 던져.
또 던져.
야, 한 번, 어, 죽어, 죽어. 우리 팀 한 번 더 죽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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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홍대 가지 못하게 해, 홍대 가지 못하게 해.
뭐야, 죽어?
아, 나 앨리스한테 기절했는데.
나 아직 시간 좀 있어야 될걸.
오오오오오오.
됐다.
아니, 근데 이상하게 싸우다 이게. 어, 루시안 템 바꿨다. 에이디 템으로.
오백 원 언제 모였냐? 순 사야 되는데.
내가 사, 그냥 이거. 어, 겐지 궁 썼다. 모이라하고.
일단 막탱은 좋냐지.
아니, 디바궁 없냐? 디바궁, 이놈들아.
어, 나 총 쐈다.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쓰레쉬 끌자.
그러면 그냥 들어가면 이, 들어가면 이기는 거 아니야, 근데? 아까부터 들어가면 이기는데.
아, 씨발, 씨발.
들어가면 우리 펜타죠.
아, 아니, 뭐야, 뭐야?
들어가면 이긴 다음에, 왜 들어갔지? 왜 싸워?
님들 사 인공 어디감?
아, 내가 온대?
아니, 근데 근데 트타만 잘, 잘 살아있으면 이겨.
잡았다, 잡았다.
마이도 살아있으면 이기고. 아니, 뭐?
혼자 던져.
또 던져, 또 던져, 또 던져, 또 던져.
또, 또 던져?
<laughs>
아니, 순 나온다, 순 나왔다, 순 나왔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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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제 던져도 된다.
아까부터 던졌으면서 이제 던져도 된다는 뭔 소리야?
던져도 실력이었다.
이제 던져도 돼.
야, 이거 안 되는데?
야야야야, 이거 미니언이 끝내겠는데, 이거?
야, 가만히 있다가 미니언이 끝나면 우린 그냥 이거 깨자.
야, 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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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손절.
어, 뭐야?
아, 아, 아.
근데, 아, 이 새끼 뭐야, 이 새끼도. 한국어야.
원래 뒤통수 때릴 맛이 있어야지.